삼 종가흔의 콤플렉스 콤플렉스 부채의식. 경우진의 모친은 종가흔을 집안에 데리고 와서 식모처럼 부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친의 스타일을 볼 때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런 발언을 용기 있게 했냐 하면 종가흔의 모친이 병원에 위경련으로 입원했을 때 병문안을 하고 나오는 대목에서 종가흔의 시모의 수정분인 경대위의 모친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저 사람이니? 얘가 누굴 좋아하고 있네? 죄송해요. 사람 좋아하는 게 왜 죄송하니? 내가 정말로 내한테 미안한 게 뭔 줄 알아? 나쁜 사람하고 결혼하게 한 거. 내 아들 나쁜 사람이잖아. 겉은 멀쩡한데 속이 나쁘지. 그래서 너한테 맡긴 거거든. 딸 같은 너한테 나도 참 나쁜 사람이지. 그리고서 포옹을 나눕니다. 최종영래가 이야기했던 종가흔이 식모처럼 살았다면 시모가 이렇게 따뜻한 캐릭터를 가질 수가 없는 것이죠. 시모는 아무리 팔이 안으로 굽어도 객관적인 시각을 가진 스타일입니다. 경우진 대위 앞으로 미국제 레코드가 밀수되어 아들의 성공가도에 문제가 생기게 되자 아들을 찾아와 아들이 거짓말하는지 아닌지를 꿰뚫어본 경대위 엄마입니다. 이런 대화를 근거해 볼 때 전쟁고아였던 종가흔을 거두어 딸같이 키운 경우진 대위의 모친은 종가흔을 식모로 대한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엄마가 문제가 아니고 아들이 문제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미제 레코드 밀수 사건 때 어머니가 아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미루어 볼 때 경우진의 인생에 거짓말이 굉장히 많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거짓말들에는 종가흔과의 관계에서 연루된 것도 많았다고 볼 수 있겠죠. 종가흔이 다른 남자에게 시집을 보냈다면 우려될 수많은 문제들을 자신의 아들과 혼인시킴으로써 그 문제들을 잠재우고 자신이 딸처럼 키웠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어떤 인간적인 장점도 누리고자 했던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전쟁고아로 갈데없는 시체 옆에서 일주일 동안 지내다가 마을에 내려와 자신의 집에 데려온 종가흔을 식모처럼 대한 것은 아마 경우진의 모친이 아니라 경우진 대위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릴 적부터 종가흔을 몸을 만지고 그보다 더한 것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종가흔은 어릴 적부터 경우진에게 마음은 열리지 않은 채 몸을 열어야만 하는 경우도 있었겠다는 추측도 해봅니다. 종가흔은 전쟁고아와 같은 자신이 받아들여야 할 어떤 운명, 부채의식에 의한 굴레와 같은 것이 아니었을까 생각해봅니다. 문득 경우진이 종가흔이 새를 키우는 것에 대해 질색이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것도 아마 경우진이 종가흔의 이런 취미를 어쩔 수 없이 인정하는 것으로 추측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경우진을 위해서는 종가흔은 언제나 당신은 내가 시키는 대로 해야만 하는 경대위의 성공을 위한 액세서리 정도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 두 부부 사이에서는 어쩔 수 없는 보이지 않는 내부의 균열이 잠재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평범한 가정에서 곱게 자란 종가흔이 아니기에 이런 콤플렉스와 트라우마가 이 여인을 가득 채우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 김진평이 들고 온 꽃으로 치유되는 종가흔의 상처. 베트남 전쟁에서 용맹을 떨쳤던 영웅이었던 김진평이었지만 그는 고급 엘리트 장교로서 시내 음악감상실에서 클래식을 음미하는 감수성이 예민한 남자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부하 장교의 부인 종가흔이 훅 치고 들어온 것이 바로 저 귀걸이 없어진 것 같아요. 라는 멘트입니다. 목에는 피가 나고 팔에는 총알이 스치고 지나갔는데 종가흔이 이렇게 말한 이유는 또라이 같은 발언이지만 김진평이 병원에서 보여줬던 보호받는다는 느낌은 자신의 심호와는 다른 신선한 울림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관사로 이사왔을 때 처음으로 김진평과 종가흔이 만날 때 김진평은 세 장의 새에게 담배 연기를 뿜어대는 장난질을 하고 있었거든요. 새 싫어하세요? 싫지만 않으면 괜찮다는 말은 합니다. 자신의 남편은 새를 질색할 정도로 싫어하니깐요. 그런 김진평에게서 받은 보호받는다는 느낌은 일종의 환대였습니다. 다른 남자를 한 번도 만난 적이 없고 늘 다람쥐 쳇바퀴 살듯이 살아온 종가흔에게 김진평의 액션은 앞에서 언급한 대로 우주적인 액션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병원에 찾아온 김진평에게 꽃이 참 예뻐요. 어쩌나 그냥 두면 시들 텐데 그럽니다. 그러자 병원에서 자신의 아내를 위기에서 구해주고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서도 긴장하지 않고 쏘지 마세요 라는 말을 하는 종가흔에 대해 김진평이 느낀 감정은 사뭇 다르겠지요. 보통 사람이라면 벌벌 떨 텐데 말입니다. 그런데다가 자신이 쏜 총알이 종가흔을 부상 입혔단 말입니다. 김진평도 손을 다쳤고 종가흔도 목을 다쳤고 서로 서로 동병상련의 처지에서 김진평이 부하의 아내에게 병문안 가는 것도 의외적인 행동으로 비춰질 수도 있겠습니다. 종가흔이 꽃 이야기를 하자 김진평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바로 꽃병을 구해서 가위도 아마 의료용 가위였던 것 같은데 자기가 직접 꽃을 손질해서 종가흔에게 갖다 줍니다. 김진평은 의외로 통조림 케이크도 챙겨갑니다. 제가 케이크 먹고 싶은지 어떻게 아셨어요? 그러고는 넙죽 넙죽 받아먹는 종가흔.
김진평이 귀걸이를 용케 찾아서 또 가져왔습니다. 부하들을 시켜서 찾을 수 있는데 자기 혼자서 찾았겠죠. 귀걸이 좀 해주실래요? 제가 대령님 너무 부려먹죠, 대령님? 그러면서 권총든 모습이 되게 멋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김진평은 종가흔이 뭐 이런 여자가 있나 싶었겠죠? 병원에서 위기의 순간에도 침착하고 이제껏 지도자의 위치에 있었기에 다들 자기 앞에서 굽신굽신하는데 이 여자는 자기를 부려먹는 겁니다. 그러면서 당근과 채찍을 동시에 주는 거죠. 되게 멋있었어요. 이 한마디는 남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한마디 아닙니까? 종가흔이 이제껏 살아오면서 자신을 부려먹기만 했던 경대위와는 달리 김진평 대령은 자신을 위해 수고스러움을 마다하지 않는 배려를 보여줍니다.